너 어디 아파?
조금만 떨어져 줄래?
어. 어? 너
이름 고은이. 증상 과도한 방어기제. 처방 남자에 대한 면역력 강화. 아, 앞으로의 행동이 기대됨.
야, 내가 존경하는 멘토라고 했잖아. 그리고 그렇게 좋좋다면 나도 기분 안 좋거든? 마셔봐. 맛이 어때?
뭔 맛이 어때? 그냥 물인데.
맛이 쓰지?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그거 물이 너의 부정적인 기운에 반응해서 그런 거야. 너가 자꾸 나쁜 감정, 나쁜 기운만 배출하니까 물도 너 따라서 아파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물의 쓴맛은 너의 아픈 마음과도 같아. 정말로. 물은 정답을 알고 있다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착한 말, 착한 생각만 하자. 응? 언니. 언니. 언니.
지난 7월 VR 중독에 빠진 10대가 친누나를 흉기로 찔러 중태에 빠뜨렸습니다. 최근 VR 게임에서 가상과 현실이 뒤섞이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VR 게임에 빠지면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 지금 이곳을 외면한 채 가상세계에만 몰두함으로써 현실의 삶과 유리되고 기본적인 본성조차 무뎌져 왜곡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당신이 선생이야? 어디서 이런 게 학생이라고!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일어날 수 있겠어?
이거 안 보여?